광주시가 중소벤처기업부의 지역 특화 프로젝트 공모 사업에 두 가지 과제가 동시 선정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지역 특화 프로젝트는 지역 중소기업 혁신 성장과 중소기업 중심의 탄탄한 지역경제 구조 실현을 목표로 기획된 사업입니다. 이 사업에 광주시의 미래차 전환 소부장 특화 명품 선도기업 육성과 지역 성장 사다리 점프업 프로젝트가 선정됨에 따라 2026년까지 국비 포함 총 1,299억 원을 투입해 프로젝트를 추진하게 됩니다. 광주시는 미래차 생태계 강화와 모빌리티 등 지역 중소기업 성장을 목표로 컨설팅, 창업 중심 대학을 통한 지원, 스마트 공장을 통한 제조 혁신 등을 통합해 일괄 지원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지역 주축 산업을 견인하는 중견기업을 육성하고 지역 산업의 최대 약점인 대기업 의존형 구조를 해소할 수 있도록 노력할 방침입니다. 광주가 미래차 국가산단 지정 등에 이어 이번 프로젝트에 선정된 만큼 미래차 선도도시로서의 입지를 공고히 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